Continuous 얘기를 꺼냈냐면 인터뷰할 때 우리가 지금 핸드폰을 두 개 쓰잖아요.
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야채 같은 거,
뭐야, 몰래 춤추지 말라고.
아재 티비 가자.
창이거든요. 뿌해가지고 어 뭐지?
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이런 거 있네.
어!
고구마에 이어 감자.
다시마 소금 이거 하나는 뭐야? 양파 맛이래요.
직접. 아, 직접 먹어줘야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어요.
이거요? 네. 버터.
소세지. 이거?
네, 그거면 좋을 것 같아요. 어?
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야채 같은 거 넣으면 더 맛있어요.
오, 야채.
오이 뭐 그런 거. 여기다 그렇게 해갖고 여기다 참기름 하나 한 방울 하고 깨소금, 예, 깨소금.
어, 참기름 한 방울. 짜잔. 안 작아요? 박스 안 작아요? 네네네.
받아주세요. 이천이십 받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갔다 올게요. 예!
촬영했어요? 네? 거기서도 촬영했어.
어, 여기 사, 사진 중이에요 지금. 어, 난 똑같아. 검은색고. 이야.
야마부터 해줄래?
네, 티비 가자.
네.
그게 모를 수가 없다. 그때 당시에 제 차가 있어요.
있는 차가
그 연정훈이가 아마 어떻게 어찌 보면 사촌이란 말이에요. 그 본이 올라가면은 큰 할아버지가 있고.
어, 게임기다.
네, 있어요. 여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수박, 수박 넣어야 돼.
어쨌든 이제 영상을 딱 만들고 나서 사실 저희도 영상을 이제 평소에 많이 만드니까 노피디하고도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많이 하고 이제 저희도 뭐 어, 썸네일 만들 때 다른 레퍼런스를 상당히 많이 찾아봐요. 그래서 기존에 혹시 이런 썸네일들 만들 때 뭐 아니면 그냥 영상 중에 캡처해가지고 그냥 갖다가 어, 쓴 것도 있고, 이게 나름대로 요거 포맷을 또 잡아가지고 이쁘게 디자인을 했는데 어, 어, 이런 것도 사실 좀 눈에 좀 와이드하게.
음, 네.
네, 지금 십삼 밀리미터인데 이게 이십육 밀리미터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찍는 핸드폰의 화각이 광각이에요.
오, 대박!
뭐 집게 있어요? 이거 이거 수납
그거 저요? 나를 말하는 방금 말한 거고.